최근 TV조선의 프로그램 방송에서 율희의 사주를 보는 장면이 공개되며 시청자들 사이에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사주라는 것이 단순한 재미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지만 율희의 사주에 나타난 이혼이라는 단어는 소름 돋는 예측으로 다가왔다. 실제로 그녀의 사주가 99.9%의 적중률을 보여주며 과거와 현재의 사건을 그대로 반영했다는 분석이 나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겨주고 있다. 사주 분석가는 율희의 사주를 해석하며 그녀가 예체능적인 재능이 뛰어난 사람이라고 평가했다. 이는 그녀가 걸그룹으로 활동했던 과거와도 일치하는 부분이다. 그러나 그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사주가 율희의 결혼과 이혼을 동시에 예측했다는 것이다. 사주 속에서 남자 복이 없다는 표현과 함께 율희가 어린 시절 일찍 남자를 알게 되고 그 결과 임신과 결혼으로 이어졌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다. 이 모든 과정이 실제 율희의 삶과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그 적중률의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했다. 프로그램 진행 중 율희는 자신의 이혼 경험에 대해 직접 언급했다. 사주에서 언급된 이혼이라는 단어가 단순한 예측이 아닌 실제 현실로 일어났다는 점에서 충격적이다. 사주가 결혼 생활을 유지하지 못할 것이라는 경고를 전한 것은 율희의 개인적인 선택이 아닌 이미 정해진 운명처럼 보인다. 그녀는 이혼 후의 어려움과 슬픔을 토로하며 자신이 아이들과 함께 지내지 못하는 현실에 대해 속상함을 드러냈다. 이 같은 그녀의 솔직한 고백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사주가 마치 그녀의 인생을 미리 그려놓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했다. 율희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사주가 단순한 예언 이상의 힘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프로그램 속에서 율희는 아이들을 자주 보지 못하고 그들의 성장과 변화를 멀리서 지켜봐야 하는 슬픔을 표현했다. 그녀는 사주에서 이미 예고된 이혼이 현실로 나타났고 그로 인해 자신이 예전처럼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없게 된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는 사주가 율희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그녀가 사주에 적힌 대로 운명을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했다. 사주에서 언급된 또 다른 예측은 율희가 향후에도 어려움을 겪게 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다. 사주 분석가는 율희에게 남자 복이 없으며 만약 앞으로도 남자와 연관된 문제가 발생한다면 우울증 등 정신적인 문제로 발전할 수 있다고 경고했다. 이러한 경고는 율희에게 심리적인 압박감을 줄 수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 자신의 삶을 어떻게 꾸려나갈지에 대해 고민하게 만든다.
하지만 사주는 그녀에게 긍정적인 예측도 전해주었다. 율희는 지금은 아이들과의 인연이 적지만 나중에는 아이들이 다시 그녀를 찾게 될 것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도 전해졌다. 이 예언이 그녀에게 위로가 되었고 나중에 아이들과의 재회를 위해 더욱 열심히 살아가겠다는 결심을 하게 했다. 그렇다면 율희의 사주 속 이혼 예측은 과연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실제 그녀의 인생을 좌우하는 예언이었을까? 많은 이들은 사주가 율희의 삶을 그대로 반영한 것처럼 보이지만 일부는 여전히 사주를 미신으로 치부한다. 그러나 프로그램을 통해 드러난 율희의 사례는 사주가 때로는 인간의 선택을 넘어선 어떤 운명적인 힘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준다. 사주를 보며 울음을 터뜨린 율희의 모습은 그 예언이 단순히 그녀의 현재를 맞춘 것뿐만 아니라 그녀의 미래까지도 결정짓고 있다는 두려움을 표현한 것처럼 보인다. 율희는 사주에서 예견된 운명과 싸워야 할지 아니면 그 운명을 받아들이고 자신만의 길을 찾아야 할지에 대한 고민에 빠져있는 듯하다. 그녀는 이미 이혼을 경험했고 그로 인한 고통과 슬픔을 마주했지만 사주는 그녀가 더 강해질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 있다. 프로그램 속에서 그녀는 사주가 전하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듣고 나중에 아이들과의 재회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다짐했다. 그녀의 이러한 결심은 사주 예언이 단순히 부정적인 예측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삶에 힘을 주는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율희의 사주 사례는 우리에게 사주가 단순한 예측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준다. 그녀는 사주에서 예언된 운명을 마주했지만 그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사주가 그녀에게 전달한 메시지는 비록 이혼과 같은 힘든 과정을 포함하고 있었지만 나중에 아이들과 재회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이라는 희망도 담고 있었다. 율희는 이제 사주의 예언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미래를 스스로 개척해 나가야 할 순간에 있다. 사주라는 것은 사람의 생년월일과 태어난 시간을 바탕으로 그의 운명과 성격, 그리고 앞으로의 길을 예측하는 동양 철학의 일환이다. 율희의 경우 사주는 그녀의 결혼과 이혼이라는 인생의 중대한 사건들을 정확하게 맞췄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실제로 사주가 그녀의 삶을 반영한 것일까? 많은 이들은 사주가 현실적인 사건과 너무나 정확하게 맞아떨어진다고 주장하지만 일부는 여전히 이를 미신으로 치부한다. 그러나 율희의 사례는 사주가 단순한 예측 이상의 힘을 가질 수 있음을 증명하는 사례로 떠오르고 있다. 그녀가 직면한 이혼이라는 사건과 그 후에도 지속되는 아이들과의 관계 문제는 사주가 제시한 예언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신빙성을 더하고 있다.
사주는 율희에게 이혼과 같은 어려움을 예고했지만 동시에 그녀에게 희망을 전했다. 사주 분석가는 율희에게 아이들이 나중에 다시 엄마를 찾을 것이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했다. 이는 율희가 이혼으로 인한 상처와 고통을 극복하는 데 큰 힘이 되었을 것이다. TV 방송을 통해 율희는 자신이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없게 된 현실에 대한 슬픔과 아쉬움을 토로했지만 그녀는 동시에 그 아이들이 자신을 찾게 될 미래를 희망하며 더 나은 삶을 준비하고 있다. 그녀의 이러한 모습은 사주가 전하는 메시지가 단순히 부정적인 예언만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희망과 치유의 가능성도 함께 담고 있음을 보여준다. 율희는 이제 사주에 예언된 운명과 마주하고 있다. 그녀가 이혼을 선택한 것은 사주에서 이미 예견된 일이었고 결과적으로 그 예언대로 흘러가고 있다. 그러나 율희는 이 운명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다. 방송 속에서 그녀는 아이들이 나중에 자신을 찾을 것이라는 사주의 예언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자신이 앞으로 더 열심히 살아가겠다는 다짐을 했다. 그녀가 이 예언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단순히 사주의 예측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발판 삼아 더 나은 삶을 준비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시청자들은 율희가 사주의 예언을 뛰어넘어 새로운 미래를 개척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율희는 사주가 제시한 운명의 길과 스스로 개척할 수 있는 길 사이의 갈림길에 서 있다. 그녀는 사주에서 예언된 대로 살아갈 수도 있지만 동시에 사주와 다른 선택을 할 수도 있다. 방송을 통해 그녀는 사주의 예언에 대해 의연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것이 그녀가 사주의 운명을 그대로 따르겠다는 의미는 아니다. 사주는 율희에게 아이들과의 재회를 예견하며 긍정적인 미래를 보여주었지만 그것은 그녀가 스스로 노력하고 자신을 믿어야 가능하다는 조건을 내포하고 있다. 율희가 사주의 예언에 맞서 어떻게 삶을 개척해 나갈지는 시청자들의 큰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다. 사주는 때로 사람들에게 단순한 예언을 넘어서 삶의 교훈을 전해줄 수 있다. 율희의 경우 사주는 그녀에게 이혼과 같은 어려운 상황을 예견했지만 동시에 그 상황에서 벗어나 새로운 미래를 개척할 수 있는 기회도 제시했다. 이는 율희가 단순히 운명을 따르기보다는 사주를 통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었음을 시사한다. 그녀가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은 이혼이라는 어려움을 겪은 사람으로서 단순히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더 강해지려는 의지를 드러냈다. 이는 사주가 단순한 예언 도구가 아니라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서 중요한 교훈을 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상기시켜준다.
율희의 사주 사례는 많은 이들에게 사주가 단순히 미래를 예언하는 도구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음을 보여준다. 그녀는 사주에서 예언된 이혼이라는 어려움을 마주했지만 그것이 반드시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오히려 그녀는 그 예언을 통해 새로운 희망을 찾고 아이들과의 재회를 위해 더 나은 삶을 준비하고 있다. 시청자들은 그녀의 용기와 강인함에 감동을 받았으며 그녀가 앞으로 사주를 뛰어넘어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다. 율희의 미래가 사주 예언대로 흘러갈지 아니면 그녀가 사주를 뛰어넘어 전혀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갈지 그것은 오직 그녀의 선택과 노력에 달려있다. 사주가 우리에게 예언한 미래를 받아들이는 것은 쉽지만 그 운명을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것은 더 큰 용기가 필요하다. 율희가 그 용기를 가지고 새로운 길을 선택할 수 있을지 그녀의 미래를 통해 우리는 또 다른 감동과 교훈을 얻게 될 것이다.